종교가 참 중요합니다. 이 지구상에는 세 종류의 종교가 있는데요. 하나님만 경배하는 종교가 있고, 하나님과 미신을 함께 섬기는 종교가 있고, 또 하나는 순전히 인간이 만든 종교가 있습니다. 그런데 세계 지도를 펴보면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다 하나님만 믿는 나라들이고, 중진국들은 두 번째 속한 나라들이며 후진국은 세 번째 속한 나라들입니다. 우리나라 삼국시대 천년은 불교시대요. 이시조선 오백 년은 유교의 시대였으나 외침과 굴욕의 시대였습니다. 그러나 기독교 백삼십 년 만에 우리나라는 세계 선진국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에 대해 많은 나라들이 어떻게 단시일 내에 원조받던 나라가 원조하는 나라로 도약하게 되었는가? 여러 가지 학설이 있으나 정답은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축복하신 결과입니다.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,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애국이요 축복입니다. 이 민족이 다 예수 믿는 그날까지 기도하며 전도합시다.